거기 사람들 얘기대로 다 될 것 같으면 뭐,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아 이건 뭐 좋습니다, 뭐 좋습니다 이러더라도 잘 판단하고 하셔야 된다고. 그분들은 <clears throat> 그만한 노하우가 있고 판매망이 있으니까 아 뭐 이렇게 하면 그냥 돈 법니다, 돈 법니다, 막 그냥 한 평에 뭐 25만 원 나옵니다 막 이러니까 그냥 엄나무 심는다고 뭐 난리를 치는 거야. 그럼 그 사람이 그렇게 지었어. 그러면 나중에 판로를 어떻게 팔 건데?
네. 근데 나는 그 푸르미 농원인가?
네.
그 이제 엄나무 묘목 파는 사람, 그거는 문제가 있다고 봐요.
네.
왜냐면 <clears throat> 다른 거는 우리가 그 자체를 상품으로 팔기 때문에 시장이 넓잖아요.
네.
근데 엄나무 묘목은 <clears throat> 자기는 막 1,000원씩 뭐 몇십만 주 팔았다 치는데 그 사람이 광고에서 너도 나도 묘목 팔라고 많이 심으면 누가 다 사가 묘목을. 묘목은 어느 정도 나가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은 문제가 있는 걸로 봐. 그게 예를 들어 일반 시장에 소비자들을 상대로 뭐 가격 이만큼 심어서 이만큼 법니다 하는 거는 이해 가죠. 그죠?
네. 네.
근데 묘목을 팔아서 자기는 벌었는데 뭐 100평 심어서 1억씩 벌었다고 막 이렇게 묘목을 막 다른 사람들이 심으면 누가 그렇게 많이 사가냐고.
아,
그거는 진짜 문제야.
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잖아. 그런 거를 하려 그러면 가게분들 그 정도 하려 그러면 엄나무 생산을 그 정도로 하려 그러면 그런 노하우가 있어야 되고요.
예,
예를 들어서 씨앗을 몇십만 원치를 주고 가서 그 원하는 대로 해. 그럼 그 노하우가 있어서 생산을 해내면 가능한데, 그 뭐 발화하는 방법도 모르고 무조건 씨만 사가지고 가서 뿌리면 될 줄 알고 해버리면, 물론 그래서 잘 되는 경우도 있죠.
예,
근데 잘 되더라도 자기가 판매망이 없으면 그분은 그 정도 뭐 판매가 되겠죠.
예, 그렇죠.
왜냐하면 수십 년간 그 사업을 하시고 그 분야에 내가 생산하면 어느 루트로 가격만 저렴하게 주면 도매금으로도 얼마든지 넘길 수 있는 거지만, 우리 이 농가에서 솔직히 생산해 가지고 도매금으로 넘기면요 거의 돈 못 버는 거예요. 도매금이라는 게 우리가 그 뭐 많이 하지만 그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을 우리가 남을 보낸다. 그러면 어떤 날은 잘 나와.
예,
어떤 날은 뭐예요? 그냥 갖다 주는 거야. 그래서 자기가 판매망을 구축하고 대량으로 생산하는 거를 가능하면 모르는데, 예를 들어서 그 큰 업체에서 아 이거 나무 줄 테니까 갖다 심어 놓으세요. 팔을 때 내가 팔아 드릴게요. 아니 계약을 했어요? 나중에 떨어지면 가져가요? 그 사람이 안 가져갑니다. 돈 안 되면 안 가져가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믿고 하시면 나중에 낭패 보는 경우도 있죠. 물론 뭐 아주 완벽하게 계약 재배를 해서 내가 노하우도 있고 그렇다면 가능한데, 그러지 않고 그냥 뭐 유튜브에서 저기 아 이렇게 하면 돈 된다더라 해가지고 거기에 올인해가지고 덤비면 그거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진짜 잘 될 수도 있지만 실패는 항상 그 리스크는 가져가야 된다고 보셔야 돼요. 이게 뭐 땅 뜨릅을 해보시려고?
아, 잠깐만요. 아까 통화했던.
아, 예, 예, 예.
여보세요?